나토 정상회의 참석차 스페인을 방문한 윤석열 대통령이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앤서니 노먼 알바니지 호주 총리와 정상회담을 하며 외교전을 본격화했고요. 오늘 밤에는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 기시다 후미오 일본 총리와 한미일 정상회담을 갖습니다. 이런 가운데 윤석열 대통령이 참석한 이번 나토 정상회담에서 획기적인 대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스웨덴과 핀란드가 나토 가입의 길을 연 것인데요. 스웨덴과 핀란드의 나토 가입은 지난해만 해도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역대급 사건입니다. 왜 파격적이라는 말이 나오는지 보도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나토 정상회의 참석차 스페인을 방문한 윤석열 대통령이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첫 외교 무대인 만큼 긴장한 측면이 없진 않지만 무난한 첫 외교 데뷔전을 치르고 있는데요. 다만 국내 언론의 보도 행태는 난잡하기 그지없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악수를 뭐 패싱했다 안 했다, 김건희 여사가 무슨 옷을 입었다, 사진을 찍었다 말았다, 온통 이런 데 관심을 두고 있는데 정권이 바뀌어도 한국 언론의 수준은 왜 이따위인지 모르겠습니다. 지난 방송에서도 자세히 설명해드린 바 있지만 윤석열 대통령의 이번 나토회의 참석은 굉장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비록 옵서버 자격으로 참석하는 것이기는 하지만 윤석열 대통령의 나토 정상회의 참석은 한국 외교사에서 획기적인 사건이 될 것이다라는 전문가들의 분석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칠십여 년 전 이승만 대통령이 미국과의 양자 군사 동맹을 확립해 그간 우리나라 안보의 상당 부분이 미국만 의존해온 측면에서 급변하는 국제정세에 발맞춰 집단 군사 동맹 체제 진입의 출발선에선 매우 의미 있는 외교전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 나토라는 것 자체가 공산주의 세력에 대항하기 위해 창설된 조직이라는 점에 비춰볼 때 가치 동맹의 확장이라는 측면에서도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지향하는 우리나라의 나토 합류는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자, 만약 문재인이었더라면 중국 눈치 보느라 참석을 엄두도 못 냈겠죠. 윤 대통령의 나토 참석에 대한 중국의 반발은 잠시 후 보도해드리기로 하고, 먼저 지금 현 시간까지의 윤석열 대통령의 스페인발 소식을 간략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앤서니 노먼 알바니지 호주 총리와 정상회담을 서막으로 외교전을 본격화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알바니지 호주 총리의 정상회담은 예, 애초 예정된 시간을 십 분 초과해 사십 분간 진행이 됐는데요. 이 자리에서 윤 대통령은 호주의 그린수소 분야의 우리 기업의 동참과 이천삼십 년 부산 엑스포 유치를 위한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주구장창 북한과의 대화나 뜻모를 평화만 외쳤던 문재인과는 다르게 세일즈 외교를 최우선시하는 모습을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다만 나토 사무총장과의 면담은 핀란드와 스웨덴의 가입 문제를 논의하던 나토 측 사정으로 연기가 됐는데 이것도 굉장히 큰 역사적 사건입니다. 잠시 후 이것과 관련해서는 상세히 보도해드리기로 하고, 뭐니 뭐니 해도 이번 윤석열 대통령 스페인 순방의 하이라이트는 한미일 정상회담이겠죠. 자, 이에 앞서 윤 대통령과 일본 기시다 총리는 스페인 국왕 주최 만찬장에서 만나 약 삼, 사 분가량 대화를 나눴는데요. 윤 대통령은 한일 간 현안을 조속히 해결해 미래지향적으로 나아갈 생각을 갖고 있다고 말했고, 기시다 총리는 한일 관계가 더 건강한 관계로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자고 화답했습니다. 한미일 삼 국의 정상회담은 현지 시간 이십구일 오후, 한국 시간으로는 이십구일 밤에 열립니다. 삼 국 정상의 회담이 사 년 구 개월 만이라는 점에서 특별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특히 삼 국 정상의 회담에서는 북한 문제가 최우선으로 테이블에 오를 전망인데, 북핵 위협에 대한 대응과 북한 비핵화를 위한 공조가 논의될 예정입니다. 그 다음 윤 대통령은 네덜란드, 폴란드, 덴마크 정상들과 마주 앉아 반도체와 원전, 방산 등 세일즈 외교에 나설 계획으로 알려졌습니다. 지금까지 윤석열 대통령의 첫 외교 데뷔전을 간략히 보도해드렸는데, 특히 이번 나토 정상회담에서는 굉장히 큰 역사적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앞서 예정되어 있는 윤석열 대통령과 나토 사무총장의 면담이 연기됐다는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그 이유가 바로 스웨덴과 핀란드의 나토 가입 문제 때문이었습니다. 스웨덴과 핀란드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자타가 공인하는 중립국인데, 이 두 국가가 나토에 가입할 수 있는 길이 열린 것입니다. 왜 길이 열렸다는 표현을 썼냐면요. 다른 국가의 나토 가입은 회원국의 만장일치가 필요한데 그동안 터키가 이를 반대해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들의 가입에 반대해온 터키를 설득하기 위해 사무총장이 참여한 가운데 세 시간에 걸친 막판 정상 간 협의가 이루어졌고, 드디어 터키가 거부권 행사 입장을 철회한 것입니다. 참고로 터키는 튀르키예로 국가 명칭이 바뀌었죠. 어쨌든 그동안 중립국으로 평가되어 온 스웨덴과 핀란드의 나토 가입의 길이 열리면서 이른바 회색지대로 불리는 중립지대가 사라지는 형국이 됐고, 보다 확실한 중국과 러시아 대 자유민주주의 국가 간 대립구도가 명확해졌습니다. 이를 두고 뉴욕타임스는 두 나라의 나토 가입은 최근 수십 년 사이 가장 중대한 나토의 확장으로 기록될 것이라고 평가했는데, 그만큼 두 나라의 나토 가입은 역대급 사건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자타가 공인해온 전통적 중립국이 동맹의 품에 안긴 역사적 사건은 우리나라에 미치는 영향도 만만치 않을 전망입니다. 앞서 설명해드린 중립지대가 없어지고 중국과 러시아 대 미국을 필두로 한 자유진영 국가의 본격적인 대립, 대립의 서막이 올랐기 때문인데요. 그만큼 우리나라가 현재 취하고 있는 이른바 줄타기 외교가 설 공간 또한 없어진다는 그런 뜻입니다. 더군다나 우리나라는 지정학적으로 중국과 러시아에 근접해 있고 핵으로 무장한 북한을 머리에 이고 살고 있죠.
예상했다시피 이번 나토 정상회담을 중국이 강하게 반발하고 있는데 그 화살은 우리나라에게도 향했습니다. 중국 글로벌 타임스는 윤석열 대통령의 나토 참석으로 한중 관계가 악화할 것이라고 경고했는데 중국 관영 매체가 한국을 지목해 나토 정상회담 참석을 비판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자, 이 같은 중국의 예민한 반응은 미국의 핵심 동맹국인 한국과 일본, 호주, 뉴질랜드가 참석하면서 나토가 아시아로 확장할 가능성이 커진 데 따른 위기의식이 반영된 탓입니다. 중국은 그동안 미국이 자육, 자국을 견제할 또 다른 나토를 인도태평양 지역에 만들려 한다고 주장해왔지요. 제이의 우리 정부도 나름의 입장을 내놨는데 한덕수 국무총리가 한국의 나토 참석에 대한 중국의 반발에 중국이 하라마라 하는 것은 예의가 아니다라고 반발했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중국에 대한 사이다 발언이라 할 수 있는데 한덕수 총리는 안보에 필요하다고 하면 가는 것이지 중국이 하라마라 하는 것은 예의가 아니다. 상호 존중에 안 맞는다라며 중국이 섭섭해서 경제보복을 하면 어쩔 거냐고 걱정을 많이 하는데 세계가 존중하는 가치, 나아가야 하는 원칙을 추구하려 하는데 중국이 불만을 가지고 경제적으로 불리한 행동을 하겠다고 하면 옳은 행동이 아니라고 얘기를 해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이른바 대중국 굴종 외교에서 할 말은 당당히 하겠다는 외교 전략의 방향, 뭐 이런 전환이 단박에 읽혀지는 대목이죠. 어쨌든 앞서도 언급해드렸지만 우리나라가 원하든 원치 않든 그동안 아슬아슬한 외줄타기 외교는 더 이상 할 수 없는 상황에 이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양자택일을 해야 한다면 어느 편에 서는 게 맞는 일일까요? 윤석열 정부는 이미 전임 문재인 정부와는 달리 미국과 중국 사이를 오가는 줄타기 외교에서 벗어나 무게추를 한층 더 한미동맹 중심으로 뚜렷하게 옮겼습니다. 여기에 더해 윤 대통령은 한국 정상으로선 처음으로 나토 정상회의에 참석하며 다양한 양자회담 및 다자회의 등 광폭 행보를 하고 있는데 이 자체로 지니는 상징성이 매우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첫 나토 정상, 정상회담에서 뭐 실질적 성과물을 당장에 낼 수는 없겠지만 그 첫 발을 매우 잘 디뎠다, 방향을 아주 잘 잡은 외교 행보다라는 평가를 하고 싶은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요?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